국립 어, 미술관입니다. 어, 타일로 된 음, 술록고기.
핀란드랑 비슷한 술록고기?
어. 자, 국립미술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노벨 피스 센터, 노벨 평화상 센터입니다. 예. <laughs> 자, 여기가 아, 일 층이고요. 어, 굉장히 현대적인 건물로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서 뭉크, 뭉크의 절규도 있고요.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여기는 자켓을 다 벗으라고 그러네요. 지금 자켓을 일 층에다 맡기고 왔는데 되게 좀 특이합니다. 여기에 지금 뭉크 작품들이 있네요. 아, 여기가 지금 육십일 번 방 뭉크, 아, 뭉크의 자화상인 것 같고, 야, 뭉크 젊었을 때 자화상인 것 같네요. 자, 램프 아래에 있는 파이프, 파라핀 램프네요. 파라핀 램프 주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나타낸 거고, 아, 잉거 뭉크 in black인데 검은색 옷을 입은 잉거 뭉크의 이고, 자, 뭉크가 이제 나이를 먹었을 때네요. 어, 노쇠한 모습의 뭉크의 자화상이고요. 아, 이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고, 이거는 누구야?
엄마와 딸.
엄마와 딸을 그렸네요. 아, 이게 뭉크의 엄마. 이 그림이 아마 뭉크의 엄마 그린 걸 거야. 아, 이게 뭉크 엄마야. 잉거가 이 그림 봤어. 자, 아주 이것도 유명한 그림이죠. 새 소녀. 아, 뭉크에 나오는 유명한 그림. 우리 이거 못 파나 봤었잖아. 이 그림 봤었는데? 아, 이 그림 뭉크에서 봤는데, 멜랑코니 여기에도 있네요. 어, 아, 이것도 죽음. 뭉크를 하면 절규죠. 절규.
댄싱, 춤추는 거고요. 마돈나. 아, 여기도 마돈나가 있네요. 싱, 그 유명한 마돈나. 아, 이 키스조차도 뭉크의 키스는 저렇게 불안하죠. 그 다음에 뭉크 그림의 가장 큰 특징은 불안이죠. 걱정, 불안, 걱정. 그래서 눈빛이 흐릿합니다. 자, 쭉 한번 보겠습니다. 아, 뭉크의 스프링입니다. 창밖에는 봄이 왔지만 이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한 음, 병든 아이겠죠. 어, 완전 사실주의 그림이네요. 와, 엄청 사실적이.
어렵게 살았던 때다, 땐갑다.
어, 엄청 그지들인가? 아, 살기 위해서 구걸하는 거네. 아니, 싸, 싸우는 거네.
겨울에 추운데.
어, 어. 이야, 대신 여기는 이렇게 살찐 여자들이냐. 어떤 거 자주 제일 물어볼게. 누구 거? 아, 여기에 세잔 그림이 있고요. 어, 세잔. 그 다음에 고호 그림이 있고요. 여기는 고갱 스타일인데 맞네요. 여기 고갱 스타일, 고갱. 아, 여기도 고갱 스타일이고요. 아, 참, 이게 바로 아, 마네, 모네 작품. 야, 이거 모네가 드가, 마네, 모네,
원본이
드가, 드가의 이 여자들. 오, 여기에 드라큘라 그림이 있네요.
나이지.
아, 이거 성서에 나오는 내용들인 것 같은데, 어, 이건 모르겠고, 아, 이게 드라큘라의 피에타네요.
여기 로댕이 여기 있다. 로댕.
자, 생각하는 사람.
진짜 오리지널은 거기 프랑스 파리에 있고
아니 이거 이거는 오리지널의 개념이 아닌 것 같은데 해가지고 계속 찍어내더라고.
야, 우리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엄청 많이 봤죠. 생각하는 사람인지 똥마려운 사람인지.
그치, 오리지널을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어.
아 이런 청동들은 하여튼 여러 개 찍어 찍어내더라고.
이거 주문을 와서 부어버린다는 얘기야?
네. 이것도 고갱이었어.
여기 고갱
오, 여기도 뭉크 작품이 있네. 역시 뭉크 스타일. 아, 뭉크는 딱 보면 표시가 납니다. 이렇게 뭉크 스타일.
어, 모네, 모네.
아,
아, 이거는 뭐 난해하다.
아,
아까도 모네.
뭐가 이 초고속으로 지나가는 카메라 찍은 것 같다.
음.
빛이.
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아, 그렇게 우리가 많이 알지는, 어, 못하는 사람들이고, 여기 자화상들이 이렇게 있네요.
아우,
어,
역으로 자기 모습이 뭐, 딴 사람이 했을까? 지가 했을까?
비겔란의 어, 조각이네요. 어, 야, 생긴 게 힘, 그냥 아주 넘치게 생겼네.
이것도 뭉크였어. 그러니까 한국 뭉크전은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너무 안 와. 자, 이 풍속화들이네요. 어우, 정말 바로 화면에서 튀어나올 정도로 옛날에 이런 그림들이 정말 잘 그린 그림이라고 했었죠.
때가 때가 나서 그냥 주는데.
음. 참, 옛날엔 이런 게 그림이라고 그랬죠. 아, 참, 음, 모르게.
오빠의 특징은 뭘까?
Cafe on the first floor is open until eight p m.
자, 아, 이런 그림을 그리려면 뭐, 어, 이거는 뭘까요? 아마 아담과 이브일 것 같기도 하고. 아, 맞네요. 아담 and 이브.
자,
뭐야, 이거 아담과 이브야?
천국에서 추방된 아담과 이브. 어, 파라다이스에서 추방되는, 어, 뭐 엄청난 대작들의 조각품들이 있네요. 자, 사진 같기도 하고 알제리의 풍경을 그려놓은 거네요. 이거는 알제리. 아우, 이거는 뭐 모래폭풍이네. 카라반. 야, 모래폭풍 속에 있는 카라반들이 있네요.
어, 이러면 번호가 꼬여. 저기로 그냥 다시 가야지. 이러면 번호가 꼬여. 저쪽 가는 걸로.
그냥 전체적으로만 찍는 거죠.
얼음은?
빙하.
빙하에?
음.
크, 이제 이런 것들이. 이야, 세밀한 파도 묘사.
요한 크리스찬 달.
자, 여기가 노르웨이
이 번, 이 안토니 반다이크 여기 있는.
국립미술관이다 보니까요. 어, 이쪽 사람들이 그림들이 좀 많이 있네요. 저게 반다이크 그림이라는데, 예.
음.
자, 루벤스의 작품이네요. 어,
이게 조금 저기 한 것 같더라고.
야, 루벤스가 이 조그만 그림도 그렸네.
어, 이거는
자, 엘 그레코의 십자가의 내리심 그림이 있고요. 어, 그 다음, 어, 어, 저기 또 엘 그레코네요.
십자가 매다는 거다, 지금. 매다는 거야.
뭐야?
아, 아, 몇 번이 고야풍이면은, 아, 이게 고야풍이겠네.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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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고야풍이네, 이게.
예, 예, 예.
어, 그렇지. 이게 고야지. 아, 여기 고야 그림도 있네요.
팔 번도 고야예요? 요것도 고야래.
아, 아,
아, 그러네. 쟤는 고야 같네.
예, 예, 고야. 예, 예.
이게?
어, 약간 나.
어.
아, 이게 벨라스케스의 작품이네요. 어, 자, 여기에도
어,
야, 이제 빛을, 어, 이게 성경에 나오는, 음, 그림입니다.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이게 자, 음, 그 다음에 목을 자르는 내용이죠.
다리미나?
자, 여기는 초상화들이 있네요. 아주 잘 살던 사람들의 초상화.
주셔요. 이건 어, 미상이야, 미상. 이렇게 잘 그려놓고.
정말, 어, 진짜 화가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이쁘게 그렸던 그림들입니다.
그때는 먹고 살기 힘들었으니까
다나의, 예,
어. 그치, 우리 어린애 어렸을 때 무량한 선발 대회 했잖아.
어,
이 여기의 특징은 옷장을 까고 있는
다, 다 저기지. 옛날 그림은 다 저기
이 방의 특징은
뭐지? 그 신하들의 애인이랑 공식적으로 바람폈잖아.
그러니까, 응.
정부 두고.
그러니까. 얘, 얘, 뭐, 영화를 봐.
근데 이런, 이런 그림들은 사실 좀 믿기가 어려워.
크라나의 그림입니다.
이- 옛날에 이게 이렇게 보관이, 자- 보관이 잘 됐다는 게 믿을 수가 없어.
<laughs> 그 이사
어. 음.
아니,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모나리자, 아,
이건 이제 그 같은 공방에서 다 그렸다는
다른 사람이 그랬어?
같은 공방에서 이렇게 그렸.
그 로스코의 작품입니다. 아, 자, 마크 로스코. 자, 이제 현대 추상들이네요. 어, 정말 현대 이 추상 화가들에게 매맞을 소리이지만,
그냥 그냥 그림이지.
어, 정말 이해하기 힘들고 우리가 봤을 때는 참 그리기 쉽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말 무식한 생각이 드는 그런 현대 작품들입니다. 어, 저 그 캔버스에다가 엄청 비싼 물감을 들여서, 어, 현대 추상을 표현을 했는데, 이게 뭐 사람마다
다 한 사람 건가? 작품.
사물이 점점 흐려집니다.
드디어 이제 공간 분할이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지났어.
아, 그 시간이 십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아, 자, 저렇게 추상으로 가는데 십 년. 자, 이제 루스코의 작품의 특징이 나오네요.
어, 갈수록 올라가네. 뭐지?
이해하려고 하지 마.
뭐 생각하고
그냥
자, 이게 이제 루스코의 작품의 특징입니다. 와, 참. 여기에 일 미터 앉아놓고 보면 눈물이 난다라는데, 눈물이 나는 게 아니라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여기 오면 울어. 이 이유가 있다. 여기서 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루스코의 작품인데요. 참,
그래도 무진행이더라고. 내가 못 당기겠다. 그러고 <laughs> 울고 있대.
그 여기서 나왔잖아.
아유. 어, 여기는 그래도 미술관이라고 좀 볼만한 게 있네요.
네,
하고, 아니, 저녁, 저녁 식사를 하고 지금 요새에 왔습니다. 자, 이 포트리스에서 보는 석양이 아주, 어, 멋있다고 하네요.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트리스가, 어, 석양이 멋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아, 근데 석양을 보려면, 야,
아직도 두 시간을 기다려야 돼.
우리가 스페인, 저기 뭐야, 포르투갈, 포르투에서 정말 석양을 보려고 그렇게 기다려도 안 보이던 그 기억이 나네요. 여기도 여덟 시가 넘어야 된다고 합니다.
여덟 시 반이요.
여덟 시 반이 돼야,
어제 몇 시니까
여덟,
여덟 시 반에 해진다고 나와. 아우, 여덟 시 반에?
어,
아홉 시 가까이.
몇 시까지, 열 시까지 해야 된다 그러고?
아니요, 하나도 반.
나무가 그냥 여기 말해주는구나. 역사를 말해줘, 나무.
아, 그러네. 오늘 여기를 잘 왔다 가네. 그러면 여기는 많이 안 걸어도 되거든요. 여기 아니면 내일. <clears throat> 아, 석양빛이 약간 감돕니다. 아, 정말, 어우, 항구가 여기도 예뻐요. 야, 어우, 이쁘네. 야, 저 미술관이 뒤에가 또 저렇게 예쁘게 있구나, 건물이.
미술관이 예쁘.
어, 저기 미술관도 저렇게 보이고요. 어, 야, 저희 지금도 또 배 떠난다. 아유, 도 아주 건물이 예쁘네요.
꽃도 예쁘게 잘 해놨네.
아, 자, 포트리스에서 저기 지금 시청에, 어우, 시계탑이 지금 햇볕에 반짝반짝 석양빛에 잘 빛나고 있네요. 금빛 시계가. 자, 여기
거기 북유럽 갔다 온 유월 달에 갔다 온 애가 있거든?
시청 광장입니다.
언니 거기 그 노르웨이 다시 한번 가고 싶어. 아,
아, 그렇구나.
우리 오늘, 우리가 오늘 지금 하이라이트 본 거야?
하, 여기하고 그 다음에 저,
그 뭉크.